첫 번째는 간조나 관리사분들은 코디네이터나 실장님들보다 이 원장님과 접촉하는 빈도수가 많습니다. 자, 의사는 어쨌든 이 시술, 수술 현장에 고객과 환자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때 어시스트를 하는 것이 바로 간호조무사, 관리사분들이죠. 이 직원은 일 처리도 빠르고 어, 예의도 바르고 이미지도 좋고 어, 아는 것도 많네. 상담을 해도 고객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상담실장 자리에 공석이 생겼다. 그러면 이제 상담실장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는 간조 관리사 중에 한 개 또는 두 개 다 자격증만 있고 실제로 해당 직무로는 근무 경력이 없어요. 자격증은 있는데 코디네이터로만 근무한 이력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직을 하면서 이 자격증이 좀 플러스가 되어서 어, 빨리 상담실장이 되거나 상담 코디가 되거나 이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생각보다 끈기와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